In the quiet moments, Lord, I kneel and pray. Guide my heart to follow your mother every day. Her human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감성여행 라파엘입니다. 며칠 전 G.O.D라는 그룹의 어머님께라는 노래를 들었습니다.
guide my heart
당시 그들은 소위 아이돌 그룹이었고 통기타만 고집했던 저는 아이돌 그룹의 모든 노래를 눈여겨보거나 즐겨 듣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내 취향은 아니라고 애써 그들의 음악을 부정했던 것이죠. 그러니 어머님께라는 가사가 귀에 들어올 리 만무했고 그 무엇 하나 기억하는 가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라디오에서 나오는 그 노래를 들으며 그만 봇물 터지듯 눈물이 흘러내리고 말았습니다. 일 때문에 금지옥엽 아들의 끼니를 챙겨주지 못한 어머니가 홀로 라면으로 점심을 때우는 어린 아들을 위해 숨겨둔 비상금으로 자장면을 시켜주시고 당신은 자장면이 싫다며 온전히 아들에게 전부 먹이시던 모습, 문제를 일으킨 아들의 잘못을 빌러 학교를 찾아 머리를 조아리시고 고생 끝에 어렵게 장만한 가게에 무궁번창을 빌며 고사를 지내던 밤, 피곤이 몰고 온 깊은 잠에 빠져 끝내 숨을 거둔다는 너무도 가슴 아픈 우리네 어머니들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그린 노래입니다. 오늘은 김락향 시인의 어머니의 노을빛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시인은 2010년 서정문학을 통해 작품 활동을 시작했고 성남 탄천문학상을 수상하였으며 시집으로는 저문길에, 애움길, 무릎잠 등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내시는 여러분을 응원하며 시와 함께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따뜻한 감성여행 출발합니다.
어머니의 노을빛. 김락향. 너럭바위에 털썩 걸터 앉으며 멀리 갔다가 돌아온 것 같은 숨이 가쁘다. 어떤 날은 온종일 비워둔 밭을 걱정하고 집 쪽으로 굽은 상수리 나무를 의심하는 날은 연골 다 닳은 무릎이 나뭇가지를 질질 끌어와 화형에 처하고도 기억은 애당초 존재할 곳이 없다는 듯 넋놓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울먹인다. 그 울먹임은 젊음이 붕괴된 나이의 노여움이고 시들어가는 육신의 외로움이다. 나이에 편편이 누운 세월이 온통 보풀하기로 느껴지는 걸까? 소금꽃 같은 강설이 하얗게 핀다는 가슴 안쪽 외진 곳을 열어 보이며 세월에 억류된 표정일 때 어머니는 보이지 않고 나이만 보인다. 오늘 부쩍 한쪽 다리를 전다. 슬픔 몇 조각 덜어낸 걸까? 팔을 넓게 휘젓는 것은 기울기를 맞추려는 것이다.